케이에스모터스만의 특별 이벤트, 케이에스모터스에서 차를 구매하시는 모든 분들께 충청남도 태안군 근흥면 연포해수욕장에 위치한 view가 좋은 블레스오션이라는 펜션의 일박 숙박권을 드릴 예정입니다. 많은 관심과 많은 성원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토드림의 케이에스모터스 대표 김준호입니다. 예, 어제 비가 많이 내렸는데 오늘 뭐 다시 한파가 올까 걱정을 했는데 다행히 기온이 그 정도까지 내려가지 않고요. 아, 아침 저녁으로 날씨가 쌀쌀하니까 건강 주의하시고요. 오늘은 큐엠 파이브 이천팔 년 삼월 등록이고요. 아, 등급은 에스이 플러스라는 등급입니다. 그럼 저와 같이 아, 그 전에 이 차는 완전무사고 차량이고요. 저와 같이 외관 보면서 말 계속 이어나가겠습니다. 보시면은 백태가 아주 심하죠. 이런 차를 저희들이 갖고 와서 어떻게 깨끗하게 복원하는지를 알려드리려고 아, 저번 윈스톰과 같이 일부러 안 해놨고요. 제가 뭐 시간이 없어서 한 게 아니고요. 이런 차를 이렇게 가지고 오면 저희들이 이렇게 한다. 아, 그리고 또 밑에 보면은 이따 말씀드리겠지만은 등속 좀 뒤에 부트가 손상되어 있습니다. 저희들이 오면 아, 저 김준호가 찍는 차들은 뭐 다 깨끗하다고 하는데 다 그런 게 아니고요. 저희들이 오면 손을 보고요. 볼 거 보고 아니면 설 거 있는 거 어, 다큐로 가고 싶어가지고 이번 컨셉은 리얼 다큐, 예, 그렇게 잡, 컨셉을 잡았고요. 요거는 저희들이 복원하는 과정을 사진으로 찍던가 영상으로 남겨가지고 저기 피디님께 드리면은 그걸 다시 영상으로 여러분들께 재송출하는 방식으로 가겠습니다. 범퍼 상태 깨끗합니다. 그릴 상태도 깨끗하고 양호합니다. 네, 타이어를 왼쪽으로 다 돌려놨는데 그 이유는 말 안 해도 될 겁니다. 이 차는 법인 차량을 가지고 왔는데요. 그쪽에서 음, 작년이죠. 그러니까 이천이십 년도 한 여름쯤에 타이어를 교환했다더라고요. 최근에 교환을 한 거예요. 네 짝 다 같은 타이어로, 예, 금호 타이어로 다 바꿔놨어요. 휠 상태는 비교적 양호한데 몇몇 군데에 스크래치가 가 있다는 거 참고해 주시고요. 이쪽에 테러를 많이 당하는데 비교적 양호합니다. 예, 검정색이라서 피가 많을 줄 알았더니 않고요. 여기 문짝보다 이쪽이 가니쉬 쪽이 더 많이 튀어나와서 그나마 그 깨끗한 편이시고요. 이 차는 엉따가 앞쪽에 있습니다. 이거는 왼쪽에 있고요. 마찬가지 조수석도 마찬가지고 있다는 거 알려드릴 거고요. 타이어가 워낙 좋습니다. 예, 큐엠 파이브 여기 엘이라고 붙여놨는데 <laughs> 엘이가 아니고 에스이 플러스라는 모델이고요. <laughs> 엘이가 타고 싶었는지 손님께서, 전차주분께서 엘이라는 마크를 붙여놨어요. 자, 이거는 큐엠 파이브 몇 번 했지만 여기랑 여기랑 붙여놨다는 거. 피디님 다시 넣어주나요? <laughs> 사람들 되게 재밌어 하더라고요. 예, 예. 아, 아주 튼튼하고요. 이 차에 같이 딸려왔던 건데요. 요것도 저희들이 드릴게요. 스노우 체인이 있습니다. 불시에 어디 갔는데 눈, 그 지방에 눈이 온다거나 그러면은 요걸 빼가지고, 아니 장갑 다시 넣어야 되는구나. <laughs> 제게 아닌데. <laughs> 이건 자, 소비자분께 오시면은 딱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상부에 보시면은 자, 블랙박스 보이시죠? 앞쪽에도 한 채널 있고 요거에 오면 두 채널이 있다는 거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고요. 자, 보시면은 뒤쪽 스페이스도 예, 이렇게 돼 있다는 거 이따 한번 앉아가지고 스페이스 같이 확인하겠습니다. 요거 보시면은 안쪽에 요거 트레이드 확인하는 건데 거기에도 아직 솜털이 아직 붙어 있어요. 그 정도로 타이어 상태 좋다는 거 강조드리고 싶고요. 그러면은 뒤에 앉아서 뒤쪽에 스페이스를 확인하겠습니다. <laughs> 자, 뒤쪽에 앉았는데요. 예, 앞뒤 간격 충분하고요. 층고 한 이 정도 되는 거 보니까 한 백팔십에서 백팔십삼 센티미터 이 키를 가, 신장이 가시는 분 다 뒷자리에 앉아도 충분한 층고를 가지고 있다는 거 말씀드리기 싶겠고요. 이 차 같은 경우는 파노라마 선루프가 들어가 있어요. 예전에는 손으로, <laughs> 지금 자동으로 되는데 예전에는 손으로 하셨다는 거. 아, 발판은 받았을 때 삼성 마크 로고 그대로 찍혀있는 이 발판을 가지고 있어요. 아, 관리는 잘 되어 있고요. 뒤쪽에서는 사람들이 많이 앉지 않은 것 같아요. 자, 참고하시고요. 그러면은 앞에 앉아서 버튼 시동 눌러가면서 소소한 거 다시 말 계속 이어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일단은 버튼 시동 보이시죠? 스마트 키도 두 개 다 있다는 거 말씀드리겠고요. 자, 버튼 시동을 눌러서 예, 웅장하게 시동이 걸렸고요. 이 차 같은 경우는 예, 아까 말씀드렸듯이 전방에 블랙박스가 달려 있습니다. 근데 제가 이거 방전될지 몰라가지고 이건 빼놓은 전원 상태는 전원은 빼놓은 상태고요. 끼시기만 하면 바로 사용 가능하다는 거 말씀드리겠고요. 좌우 독립 풀 오토 에어컨이 들어가 있어요. 한쪽에는 하이, 옆, 왼쪽에는 삼십 점 오 도로 맞춰놨고요. 좌우 풀 오토 에어컨이 들어가 있다는 거. 자, 여기 내비게이션 보이시죠? 내비게이션 위에 여기 트립이 있던 건데 요거를 이쪽으로 옮겨놓고 여기 여기 그 비어있는 공간에다가 내비게이션을 매립한 형태로 매립된 상태고요. 아직 트립은 쓸 수 있는 상태고요. 지금 현대 온도 바깥에가 삼 도라고 하나요? 영상 삼 도. <laughs> 그런 외부 기온까지 알려줄 수 있다는 기능이 있다는 거 알려드리겠고요. 그러면은 뭐 알피엠을 한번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천 밑으로 떨어졌으니까 알피엠 움직임을 한번 보겠습니다. 자, 아, 웅장하게 올라갔다가 네, 잘 올라갔다 자연스럽게 올라갔다 자연스럽게 떨어지죠. 미션의 상태를 한번 D에 들어갔고 R에다 넣고 R에 놨을 때 예, 후방 카메라가 작동이 잘 되고 있습니다. D, R, P. 미션 상태 괜찮고요. 일단 시동을 끄고 엔진룸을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아, 저와 같이 큐엠 파이브 저기 엔진룸을 같이 볼 건데요. 피디님 요거 좀 보시겠습니까? 예, 배터리 상태 잘 보이시죠? 초록색인 거. 여기 보시면 초록색이, 초록색이 정상이라는 거예요. 초록색 선명히 나와 있죠? 여기 냉각수통인데요. 냉각수 여기 max 그리고 바로 밑에 미니라고 돼 있는데 이 냉각수가 약간 모자른 것 같아요. 미니 약간 미니보다도 약간 밑으로 내려와 있어요. 이거 냉각수는 보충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오시면은 아니 오시기 전에 이건 반드시 제가 수리할 부분도 있어요. 이 차는 수리하면서 냉각수 보충하도록 하겠습니다. 큐엠 파이브는 여기 있어서 디젤 차라는 거 다시 한번 강조드리겠고요. 유량과 점도만 먹겠습니다. 양은 적당하고요. 점도는, 점도는 좋은데 그래도 모르니까 찝찝하니까 이거는 제가 반드시 엔진오일을 교환하겠습니다. 상부에서 봤을 때 봐야 되겠죠. 요거 같은 경우는 엔진이 꽉 차 있지 않으니까 보기 편하네요. 이쪽에서 보시면은 뭐 먼지, 세월의 먼지 한 십삼 년 됐으니까 먼지는 좀 있는데 뭐 크게 뭐 떡 져가지고 기름이 흘러거나 그런 건 없는 것 같아요. 이따 하부 가서 보시면 알겠지만은 수리할 부분이 있다면 수리를 해야 되겠죠. 그리고 이 차 같은 경우는 성능장에서 등속 조인트 부트 손상이 있어서 구리스가 살짝 배어나오고 있다고 하니까 뭐 어떤 식으로 되는지 다음번 영상 편 보는 사람들을 위해서라도 부트가 손상된 채로 놔뒀습니다. 제가 다큐라고 했죠, 이번 컨셉은. 그래서 손상된 거, 그거를 어떻게 배어나오는지를 알려드리고 있고요. 제가 공업사에 가서 바로 영상 찍는 데로 가서 수리하고 수리하는 걸 영상으로 남기든 사진을 남기든 반드시 한다는 거 여러분께 꼭 약속드리겠습니다. 하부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여러분 이천팔 년 삼월식 큐엠 파이브 에스이 플러스 자, 하부를 같이 보실 건데요. 자, 저와 같이 들어가실까요? 싱글 머플러입니다. 코일 스프링과 미션 상태는 뭐 녹 같은 게 없고요. 깨끗합니다. 비교적 십삼 년이란 세월이 믿기지 않을 정도로 깨끗하고요. 쭉 보시다가 반대편도 마찬가지로 코일 스프링, 쇼바 깨끗하고요. 타이어 요거 좀 보세요. 뒤쪽 타이어. 어, 예. 깨알 자랑. 예. 한 교환한 지 한 사, 오 개월 정도 됐다는 거 말씀드리겠고요. 요 철판이 거의 십삼 년 된 것 치고는 부식이 없어요. 보통 있어도 이상하지 않을 정도인데 깨끗해요. 하체도. 이 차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상부에서 볼 때 수리할 부분이 있다고 했는데 저도 처음 들어와 봤는데요. 요거는 커버가 쳐져 있는데 커버 잘 안 보이는데 이쪽 쪽 잡아 당기면은 미션 쪽 보이는데 미션 쪽에는 오일이 맺혀 있거나 어, 반짝거리는 게 없어요. 이쪽 반대편과 깨끗하죠? 이쪽 반대편도 보이실까요? 피디님 요거 보이시죠? 예, 요거는 수리를 안 해도 되는데 이게 정상인 거고요. 반대편에 보실 때 이쪽에 바깥 고무 부트는 손상이 없어요. 깨끗한데 반대편에 보시면은 구리에 벌써 손상이 있어가지고 어, 성능장에서 이거 지적을 받았어요. 저희들이 이거 수리를 하러 가는데 그건 제가 수리한다는 거 보여드리겠고요. 그리고 하시면서 요거 풀 반드시 풀어야 되니까 풀면서 미션 쪽이나 오일팬 쪽에 오일이 새는지를 <laughs> 입김 나오죠? 추워요. <laughs> 이걸 <laughs> 오일팬이랑 미션 쪽에 그걸 사진 찍거나 동영상을 찍어서 피디님께 내가 야, 남겨드릴 테니까 그거 소비자분들께 전달해주는 형식으로 가시면 괜찮을 것 같고요. 야, 지금까지 <laughs> 수고했고요. <laughs> 자, 나가서 계속 엔딩 하겠습니다. <laughs> 썬루프를 잠깐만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틸트 잘 되고요. 파노라마 썬루프라서 꽤 커요. 썬루프가 많이도 열리고 자연스럽게 열렸다가 자연스럽게 닫히고 있습니다.
앞쪽만 열리나요?
예, 앞쪽, 뒤쪽에는 그냥 루프 글라스처럼 돼 있어서 루프만 되고요. 저 뒤까지 넘어가면 <laughs> 거기까지 넘어가는 <laughs> 우리나라만 외제차든 국산차든 거기까지 넘어가는 차는 없어요. 선루프가 여기까지 파노라마 선루프 이 정도로 넓잖아요. 다른 건 요만하잖아요. 그때 당시 좀 파격적인 옵션.
차 바꿔서 별 보면 되겠다.
그렇죠. 누워서. <laughs> 야, 그러면은 이천팔 년 삼월 등록 큐엠 파이브 에스이 플러스 시운전을 해보겠습니다. 이 차 같은 경우는 주행거리 십구만 사천 킬로미터 정도 주행을 했는데요. 삼성차는 타이밍 벨트가 다 체인이에요. 그래서 주행거리가 뭐 이십만이 넘었다고 해서 뭐 크게 돈 들어갈 건 없어요. 소모품 같은 거 교환하는 거, 그리고 그런 게 더 중요한 거니까요. 참고해 주시고요. 아, 여기 신호가 바뀌어서 브레이크를 밟아볼게요. 어이, 또 바뀌었네. 다시. 그냥 계속 갈게요. <laughs> 아유, 씨, 브레이크를 밟아서 확인시켜 드리려고 했는데 그냥 신호가 바뀌어 번지네. 자, 변속은 아, 아, 지금 자연스럽게 잘 되고 있고요. 그리고 이 차는 타이어가 네 짝 다 새 거라는 거. 솔직히 이 차는 저희들이 세금 계산서 끊어서 들어온 법인에서 들어온 차량이에요. 법인에서 한 직원이 영업소, 영업 쪽 뛰는 직원이 타던 한 사람이 관리했던 차고요. 그래서 근데 그분을 직접 만나봐서 이 차에 대한 거는 못 들었어요. 어떻게 관리했고 그런 거 솔직히 그런 거 못 듣고 법인 대표님하고 계약서를 작성을 해서 가지고 온 차고요. 그리고 최근 법인 대표님께서 말씀해 주신 게 이따 뭐 문자 보여드릴 수 있지만은 타이어를 작년 팔월쯤에 교환을 했대요. 네 짝 다. 등속 조인트 부트가 손상돼서 지금 구리스가 배어나온 상태니까 이거는 수리를 하겠다는 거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하겠습니다. 어, 저 소리 나는 거 있잖아요. 아까 봤죠? <laughs> 그거 스노우 체인 실어놓은 상태. 원래 다른 차에 있던 건데 내가 이 차에 줄이고 싶어가지고 다른 차에 있는 게 아니고 이 차에 내가 <laughs> 넣은 거니까요. 참고하시고요. 일단 가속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지금 팔십 킬로미터까지 달렸는데요. 자, 언덕 위쪽에서 핸들을 넣고, 자, 쏠림이나 보겠습니다. 자, 반드시 가죠. 중고차 유튜브 찍는 분들이 너무 많이 넣어줬어요. 저 보다 봐서 관심 있어서 그런지 이쪽 채널을 저 나름 연구하다 보니까 아, 여성분들도 엄청 많이 진출했고요. 우리 저희 사장님 중에 한 명도 여성분이 찍는데 아주 열정적으로 잘하고 계시고요. 근데 아, 나도 어떤 컨셉을 잡아야 될 것 같은데, 아, 이거, 이거 사투리를 좀 어렵고, 어, 어떤 분이 저기 전라도 쪽 사투리를 아주 구수하게 쓰면서 차 열심히 파시는 분이 있다고 해서 너도 충청도 사투리 한번 해보라고 하는데 <laughs> 지금 좀 조금, 아, 좀 망설이고 있는 거고요. 제가 지금 얼굴이 약간 검잖아요. 어렸을 때 저기 초등학교 다닐 때, 그때 국민학교죠. 국민학교 다닐 때, 중학교 다닐 때는 거의 막 흑인일 정도로 얼굴이 까맸어요. 저는, 예. 생각이, 야, 서울 가면은 서울물만 먹으면은 얼굴이 하얘지는구나. 나는 무조건 고등학교 졸업하면 서울 갈 거야. 서울 가면 나도 얼굴이 하얘지겠지. 되게 순진한 생각을 가지고서 <laughs> 서울살이 시작했는데요. 서울물 아무리 먹어도 아, 안 하얘져요. <laughs> 안 하얘져. <laughs> 태생이 그랬던 거예요. 여름방학 때 오면은 서울 살던 친척 동생 애들이 오면은 정말 그 얼굴이 하얗고 막 속살도 하얗고 그럴까요? <laughs> 자, 여러분, 아, 다음번 영상 만날 때까지 다 건강하시고요. 다음번엔 더 좋은 차, 더 나은 차, 더 그런 차로 한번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수고하셨고요. 자, 케이에스모터 대표 김준호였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지금까지 이천팔 년 삼월식 큐엠 파이브 SE 플러스 내관, 외관, 그리고 실내, 그리고 주행도 다 해봤는데요. 이 차 가격은 저희들이 삼백이십만 원에 판매 예정이고요. 그리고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고요. 이 차 제가 약속했던 대로 요거 아까 하부 보실 때처럼 부트 손상이 있는 거 보셨잖아요. 그거 제가 수리에 반드시 한다는 거 영상으로 남기든가 사진으로 남겨서 여러분들께 꼭 고지해 드리겠고요. 요 밑에 위에 보면은 라이트의 백태, 이것도 마찬가지로 제가 말한 거 반드시 지킨다는 거 여러분들께 꼭 약속드리겠고요. 매번 말하지만은 저희들은 삼 일 이내 반품 교환 가능하고요. 집 앞 배송 가능합니다. 그리고 엔진과 미션은 두 달 사천 킬로미터 보증 된다는 거 여러분들께 다시 한번 상기시켜 드리겠고요. 날이 많이 춥습니다. 여러분들 건강 조심하시고요. 다음번에 더 좋은 영상으로 여러분들께 찾아뵐 걸 약속드리겠고요. 지금까지 오토드림의 케이에스모터스 대표 김준호였습니다. 감사합니다.